두산밥캣이 국내 건설기계 업체 중에서 가장 나은 대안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두산밥캣 일단은 양호한 실적으로 판단입니다. 두산밥캣의 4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물론 부문별 실적이나 일회성 요인이 있었는지 여부 등 구체적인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매년 4분기에는 주로 일회성 이익보다는 성과급 같은 비용들이 반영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시장이 업황 피크 아웃을 우려해 왔음을 감안하면 4분기 실적은 양호한 수준으로 판단됩니다. 현재의 건설 장비 시장은 이례적으로 장기간 호황이 지속되면서 피크 아웃 우려를 부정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다만 두산밥캣은 국내 건설 장비 업체 중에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고 이익 전망 하향 리스크는 낮은 편입니다. 또한 개선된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M&A 혹은 배당 확대 가능성도 있어 국내 업체 중에서 가장 나은 대안이라고 여겨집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